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성경 읽어드립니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새로운 날 힘차게 시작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27장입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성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루와 보리 10,000고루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담에 대한 평가는 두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 요담은 재위하면서 일하는 것에는 매우 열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였고 성곽을 정비하였고 또한 군사력도 강화하였습니다. 그래서 암몬 자손에게 조공을 받으면서 그 위세를 떨쳤습니다. 둘째, 그는 그의 아버지가 행하였던 바 전에 들어가는 것, 곧 제사장만이 할 수 있었던 제사를 드리는 그런 교만한 행위를 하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면 백성은 오히려 부패하였다라고 2절 말씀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담은 그 백성들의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고 또 영향을 미쳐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담과는 반대로 백성들이 그대로 사악한 행위를 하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안타까운 지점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자기 자신을 바르게 지키고 자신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작은 예수가 되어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과 더불어서 한 가지 축이 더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가 만나는 이웃을 향하여서도 책임이 있습니다. 이웃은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함께하여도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면 우리는 중요한 신앙의 한 축을 잃어버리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이웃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이웃에게 믿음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영향력을 발휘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어떠하든지 중요한 것은 영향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와 또 우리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여럿이 나타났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잘 알게 된 사람이 여러 명 있다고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향력을 가지고 또 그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